COX LL 블루투스 유무선 무접점 키보드는 뛰어난 기능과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일반형 디자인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유무선 겸용 연결 방식으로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합니다. 한영 각인 언어로 편리한 타이핑이 가능하고 숫자 패드가 포함되어 있어 데이터 입력이 용이합니다. 전체 키 잠금 기능으로 실수 없는 타이핑이 가능해 더욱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키보드는 효율적인 작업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 앱코 블루투스 유무선 겸용 일반형 키보드는 사무실에서의 최적의 선택입니다. 무접점 방식으로 타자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안성맞춤이며 부드러운 타건감이 특징입니다. 아이보리 색상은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자랑하며 멀티 페어링 기능으로 여러 기기와 쉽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배터리 지속 시간이 길어 충전 걱정이 덜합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타건감이 너무 좋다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으며 가격이 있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다는 긍정적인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키보드로 사무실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COX LL 블루투스 유무선 무접점 키보드는 뛰어난 기능과 편리함을 제공합니다. 일반형 디자인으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유무선 겸용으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연결할 수 있습니다. 한영 각인이 되어 있어 다양한 언어를 지원하며 숫자 패드가 포함되어 있어 데이터 입력이 용이합니다. 전체 키 잠금 기능으로 실수 입력을 방지할 수 있어 더욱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키보드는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 앱코 DRT eight K 다이나믹 래피드 트리거 염료승화 블루투스 무접점 유무선 키보드는 디자인과 성능을 모두 갖춘 완벽한 선택입니다. 파스텔 톤의 아름다운 디자인은 사무실에서도 돋보이며 키압이 사십오 그램으로 적당해 부드러운 타이핑감을 제공합니다. 빠른 반응 속도와 rapid trigger 기능은 게이밍 성능을 높여주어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합니다. 사용자들은 디자인이 너무 예쁘고 키감도 만족스럽다 며 높은 평점을 주었습니다. 이 키보드로 스타일과 성능을 동시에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